예, 드디어 이천십사 년도 삼월 특별새벽 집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특별한 날에는 우리가 특별하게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게 마땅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마땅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일 년 중에 세 번은 반드시 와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평소 때는 안 갔지만 이십 킬로미터, 예루살렘 이십 킬로미터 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해마다 세 번, 네, 세 번, 네. 이 삼 대 절기에는 반드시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했다 이 말이죠. 예수님도 어렸을 때 열두 살에 보니까 유월절에 그 예루살렘에 가서 그 절기를 지키고 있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평소 때는 우리가 기도하지 못한다 하지만 작정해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때 누가 온가를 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물론 언제나 다 보고 있지만 특별한 기간에는 내가 너에게 은혜를 주겠다라고 약속한 날이기 때문에 그때는 하나님 앞에 기를 쓰고 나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특별한 은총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제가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로 이 특별 새벽 집회 안에 응답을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했는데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받으시느냐? 우리가 너무나 그동안 많이 들어왔지만 그 기도의 가장 핵심적인 노른자위들을 우리가 잘 알아듣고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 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 묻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받으실까요? 끝까지 기도하면은 그 기도를 들으실까요? 어떤 사람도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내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아셔. 하나님은 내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니까 내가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거야. 다 등의 뜻이 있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리고는 기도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않고 기다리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다 응답하신다면 뭐하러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그랬겠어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님 앞에 나는 기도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늘 기도에 응답하세요. 그런다고 기도에 응답해 주실까요? 아니면 나는 기도의 분량이 아주 많으니까 나는 기도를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기도에 응답해 줄까요? 나는 기도를 길게 할 수 있으니까 기도의 응답을 하나님이 해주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를 응답해 주신가? 제 오 분이 되기도 전에 응답받는 기도가 나오는 거지요. 오늘 그 기도에 응답받는 그 내용이 무엇이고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하신지 오늘 원칙을 알아서 오늘부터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이 기간 안에 응답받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을 읽는 기도, 예, 예, 본문을 읽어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멜산의 전운이 감돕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이야기 가운데 갈멜산의 전투처럼 확실히 우상을 섬기는 어떤 집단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양대 진영으로 나뉘어져 첨예하게 대립하는 경우에 싸우는 경우는 흔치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양대 진영이 사용하는 무기는 칼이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 기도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사실 영계 싸움의 축소판입니다. 한쪽 편에서는 바알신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고 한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한 나라의 국왕과 사백오십 명의 사람들이 똘똘 뭉쳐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혈혈단신 한 사람이 그들과 맞서고 있습니다. 과연 이 주는, 이 전투는 어떻게 끝날 것일까요? 비씨 구백삼십일 년 통일왕국이었던 이스라엘 나라는 두 동강이 납니다. 하나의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통일왕국 삼 대 만에 르호보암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하여 열 개의 지파가 떨어져 나가더니 북이스라엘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남겨진 두 지파, 즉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땅덩어리로 봐서는 비록 북쪽보다는 작았지만 거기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위치하고 있었기에 정통성이 남유다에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북이스라엘은 비록 땅덩어리도 크고 백성과 군사들의 숫자도 단연 우세했지만 북이스라엘은 제사드릴 예배 처소가 없었기에 늘 혼돈스러웠습니다. 그러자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이었던 여로보암은 북쪽 위쪽 아래쪽에 단, 즉 베델과 단의 두 개 지역에 큰 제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송아지 우상을 세워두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남유다로 내려가지 않고 그 형상을 하나님으로 섬기라고 강요했습니다. 하지만 일찍이 십계명을 통해 우상을 만들지도 말아야 하고 그것을 절하거나 섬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경건한 사람들은 단과 베델에 가서 제사하지 않았고 북이스라엘에 위치한 높은 산에 돌로 제단을 쌓고 거기에 알게 모르게 제사를 드리곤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나라가 두 동강이 난 지 오십칠 년째 되던 해에 북쪽 열 개의 지파에도 엄청난 폭풍이 몰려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제칠 대 왕으로 등극한 아합이 북방민족인 아람왕 벤하닷의 공격을 막아볼 속셈으로 시돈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시돈이라는 나라는 당시 바알신을 주신으로 섬기고 있었기에 아합 왕은 왕비를 위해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에 바알신전을 세워주었고 그 신전 앞에 바알의 제단까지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러니 이세벨 왕비는 북이스라엘의 공식 신으로서 바알신을 선포하기에 이르렀고 각 도시마다 지방마다 바알 선지자와 그리고 바알의 아내격인 아세라 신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두어 그 우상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높은 산에서 암암리에 제사드리던 여호와를 위한 제단들을 다 헐어버렸습니다. 그때 샤론 평야가 내려다 보이는 갈멜산에 있던 하나님의 제단도 그만 허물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그 제단과 함께 주님의 마음도 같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믿음이란 주님의 마음을 읽는 것입니다. 여기를 보세요.
오늘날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절에 갔어요. 사월 초파일에는 떡을 해가지고 어머니와 함께 절에 가서, 그 어릴 때는 무섭잖아요. 무슨 사천왕 무슨 이런 게 막 그, 그려져가지고 무섭지만 좌우지간 이렇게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걸 알고 가서 저도 기도를 드리러 갔어요. 어쩔 때는요, 무당을 찾아갔는데요. 그 무당이 너, 어, 올해 너 운세가 너 안 좋으니까 올해 운세를 어, 너가 어, 죽지 않고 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요, 무덤에 올라가지고 고무신을 거꾸로 무덤 위에다 올려놓고 제주를 세 번 넘어야, 이렇게 제주를 세 번 넘어야 너의 올해 운세가 에, 너 죽지 않고 살 수가 있다. 그리고 또 어쩔 때는 갔더니요, 에, 올해는 물의 운세가 안 좋대요. 그래서 절대 물가에 가지 말래요. 그래서 저는요, 어렸을 때 그것이 부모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고 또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는 아, 그것이 믿음인 줄 알고 그렇게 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불교의 석가모니나 무당이 말하는 신들은 전부 귀신이었다는 거예요. 귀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수종들라고 만들었던 피조물 천사들이 타락해서 이 땅에 내어 쫓겨나왔는데 그 하나님을 섬길 때 그 영광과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대신 흉내내는 가짜였다는 거죠. 아마 제가 제 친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지 않았다면 저는 올해도 아마 운세를 보러 가지 않았을까. 지금 이 뭐 선거하는 사람 있잖아요. 국회의원 나온 사람들은 반드시 가서 수천만 원 들여가지고 그 사람들이 물어가서 올해 내가 과연 후보로 가면은 당선될 것 같소 하는 걸 물어봐가지고 당선될 것 같으면은 돈을 몇 억씩 써가지고 공천을 받아서 나갑니다. 근데 올해는 아닙니다. 그럼 안 가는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한테 과연 기도를 해야 응답받느냐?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신을 흉내내는 가짜한테 백날 첫날 기도해봤자 쓸데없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계신 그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받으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내 기도를 절대 응답하신다라는 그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입으로 흉내내는 기도, 마음이 없이 드리는 기도, 이거 받지 않아요. 주님께서는 오늘도 내가 살아있느냐 아니다를 알고 드리는 기도를 들으신다 이 말이죠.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두 눈 부릅뜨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불꽃 같은 눈으로 여러분의 폐부를 감찰하시며 기도를 들으신다는 걸 여러분 알고 살아계신 하나님 반드시 내 기도를 들을 겁니다 라고 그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그대로 방치했다가는 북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바알신을 섬기는 나라가 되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그날에 커다란 기근을 내립니다. 무려 삼 년 반 동안이나 이슬 한 방울이 내리지 않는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렇듯 우상 숭배와 같은 죄들은 반드시 징계를 불러옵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 어떤 기근이 있습니까? 우리로부터 죄를 찾아내 그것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북이스라엘에 불어닥친 기근의 원인을 엘리야 선지자에게 돌렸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때문에 바알신이 노여워하여 비를 주시지 않는다고 말한 것이죠. 그래서 방방곡곡에 방을 붙여 엘리야 선지자를 잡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꼭꼭 숨겨주시어 발각되지 않게 했습니다. 이제 삼 년이 지나던 어느 날 아합 왕은 물의 근원을 얻기 위해 자신의 충성스러운 신하 오바댜와 더불어 나라를 나누어 물을 찾아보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물 근원을 찾으러 갔던 오바댜가 가다가 그만 엘리야 선지자와 마주치게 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아합 왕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결국 오바댜는 아합 왕의 이 사실을 고하였고 아합 왕과 엘리야가 드디어 외나무 다리에서 마주치게 됩니다. 그러자 아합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로다. 그러자 엘리야가 대답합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집안이 이스라엘로 기근을 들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고 바알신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을 보내어 과연 누가 섬기는 신이 참신이며 어느 신이 단비를 주실 수 있는 참신인지를 가려보는 것이 어떻습니까? 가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갈멜산으로 오십시오. 겉으로 보기에 이 영적 전투는 보나마나 바알신과 아세라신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에는 그들의 든든한 후원자 이세벨 왕비가 있었고 그의 남편 아합 왕이 버티고 있었기 때문이며 숫자적으로도 많기에 엄청난 분량의 기도를 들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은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악한 천사들까지 지배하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 진영의 기도의 결과는 정반대로 끝이 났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아침부터 송아지를 잡아 제단 위에 올려놓고 기도를 드렸지만 그들이 믿는 바알신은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신은 처음부터 없던 신이었고 악령들이 미혹하여 흉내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직접 그 전투에 개입하셨기 때문입니다. 점심을 지나 한참이 되었어도 아무런 반응이 없게 되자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의 몸을 칼로 베어서 피를 흘려가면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드려야 진짜 기도입니다. 이때 저녁 소제 제자, 제사 드릴 무렵이 되자 엘리야 선지자가 일어나 말합니다. 백성들이여 이리로 오십시오.
가까이 가서 보니 거기에는 이세벨 왕비가 무너뜨린 여호와의 제단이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의미하는 열두 개의 돌을 취하여 제단을 다시 쌓았습니다. 드디어 눈물로 수축한 제단 위에 제물이 올려졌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곡식종자 십오 리터들이 항아리 네 개에 물을 담아다가 제물과 나무에 부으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세 번씩이나 말입니다. 그러자 물이 도랑에 넘쳐 흐릅니다. 그때 엘리야는 아주 짧지만 아주 강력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같이요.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아멘. 그런데 어떻게 되었을까요? 맨 처음 아론이 제사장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첫 제사를 드렸던 때처럼 즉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과 나무와 도랑의 물까지 다 핥아버렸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 사람이 숭배할 참신은 바알신이 아니라 여호와인 것이 만천하에 드러난 것입니다. 이에 거기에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가 잡혀가 기손강가에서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큰 먹구름이 일어나더니 장대와 같은 비가 북이스라엘 땅을 적셨습니다. 이처럼 죄가 사라지면 징계도 같이 사라집니다. 여기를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 전에 먼저 염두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 무조건 기도를 한다고 하나님이 다 응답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많은 기도를 드려봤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즉시 응답하는 기도는 따로 있었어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아는 거예요. 어떤 기도를 해? 예를 들어서 내가 아파요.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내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만약 기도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안 들으실까요? 들으실 것 같잖아요, 우리는. 네? 그래, 내, 내 병을 고쳐달라는데 하나님이 안 들으실까? 내 병을 고쳐주시겠지 라고 기도하지만 그 기도가, 그 기도를요, 하나님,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왜 내게 병이 들었는가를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원인을 찾지 아니하고 결과만을 해결해 달라고 늘 얘기하니까 결과를 얘기해봤자 무슨 원인 때문에 그 병이 들었는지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 결과만을 하나님이 해서 해결해 준다 할지라도 다시 병은 또 드는 거예요. 왜? 원인이 해결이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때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이 문제가 어떤 원인에 의해서 내게 찾아왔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는 기도를 먼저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내서 그 원인을 해결해야 되는 거죠. 원인이 해결되기 전까지는 기근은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기근이 삼 년 반 동안 드는 이유, 이 기근이 계속 들어서 물이 없을 때 이스라엘 백성의 소원은 뭐겠어요? 물을 주시옵소서, 이거 아닙니까? 답은 그잖아요. 하나님 기근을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근의 원인이 어디 있느냐? 아합 왕은 어디가 있다고 그래요? 저 엘리야 선지자가 이 나라의 북이스라엘 종교를 아, 이 북이스라엘 종교를 바알신 섬기는 종교로 바꿔놨는데 저놈이 해코지를 해가지고 여호와 하나님한테 뭐라고 해가지고 이, 이, 이 바알신이 진노하여가지고 하나님 지금 바알신이 진노해서 물을 안 내린다, 비를 안 내린다, 저놈을 죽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근데 정작 엘리야 선지자가 만나서 아합 왕이 하는 것은 당신과 당신의 집이 이 나라의 기근을 몰고 왔습니다. 왜 하나님을 섬겨야 될 당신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바알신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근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느냐? 우상숭배라는 죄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상숭배의 죄가 해결되지 않은 한 북이스라엘은 비가 내릴까요? 안 내릴까요? 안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에 응답하여 이 나라에 비를 주시옵소서, 비를 주시옵소서 백날 천날 기도해봤자 우상숭배의 죄가 없어지지 않는 한 이 비를 혹시 만약에 하도 내가 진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서 비를 주실 망정 그 나라의 기근은 계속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 어떤 사람은요, 재물의 기근이 계속 찾아와요. 어떤 사람은 건강의 기근이 계속 찾아와요. 어떤 사람은 관계의 기근이 계속 찾아옵니다. 수많은 사람이 각기 다른 기근이 지금 찾아오고 있는데 그 기근의 원인을 제거해야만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래서요, 그동안에 이런 원인들을 저도 이 교회가 말이죠, 하나님의 교회로 온전히 세워지게 될 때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인가. 저는요, 한 오 년 이상을요 항상 불안했어요. 무슨 불안이냐면 성도들이 이러다가 마음에 안 든다고 떠나면 어떡하지? 근데 지금 불안하지 않아요. 지금 불안하지 않아요. 내가 그 원인을 찾았거든요. 아, 이래서, 이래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고 원인을 제가 찾아냈어요. 그래서 그 원인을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원인을 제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 이렇게 해야 된다. 너 이렇게 하지 않았느냐. 나는 너의 기도를 들을 수가 없었기에 네가 이런 원인에 있었느니라. 너가 이제 나에게 나와서 눈물로 나에게 기도하니 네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원인을 내가 너에게 일러주노라. 너는 이것을 고쳐라. 너는 이것을 고쳐라. 아멘. 내가 그렇게 내가 생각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오직 교회의 부흥만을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왔는데, 물론 교회는 부흥해야 되고 교회는 잘 돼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앞서서 우리가 고쳐야 될 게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그 기근의 원인을 찾아서 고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결과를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했을 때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근데 우리는 뭐야? 항상 결과만을, 하나님 나 병들었으니 고쳐주세요. 하나님 나 가난하니까 부자 되게 해주세요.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 응답해 줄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히 찾고 여러분이 기도한다면 여러분은 짧게 기도해도 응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아주 이, 이 그 기도가요, 길게 하지 않아도요, 여러분의 그 가, 이 원인을 제거를 딱 알, 아 그랬군요. 그것을 제거한 다음에 기도하면은 금방금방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이 엘리야에게 기도가 응답받은 그 중요한 핵심 부분을 두 가지로 정리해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그리고 어떻게 기도를 드려야 채 오 분도 되기 전에 응답해 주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영적 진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를 들으실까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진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겁니다. 만약 엘리야에게 이런 믿음이 없었다면 어찌 혼자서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가 겨룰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어찌 철철 넘치도록 제단과 제물에 물을 부으라고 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은 믿는 대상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믿음을 가진 사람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열심으로 따진다면 바알 선지자는 더 낫습니다. 그들은 아침부터 저녁 소제 제사 드릴 때까지 무려 아홉 시간이나 기도에 전념하였습니다. 무려 사백오십 명이 뛰면서 합심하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많은 시간과 많은 사람이 함께 드리는 기도를 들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유일한 주권자이심을 절대적으로 믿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둘째, 하나님은 어떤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살아계심과 영광을 드러내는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던 것을 버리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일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십니다. 갈멜산은 허물어진 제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단이 다시 세워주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갈멜산으로 사람들을 모으라고 했을까요? 이렇듯 하나님은 주의 뜻을 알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 드리는 기도에 주의를 기울이십니다. 사실 기도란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요청하는 것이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응답받는 기도란 그 기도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기도여야 합니다. 여기 보세요. 기도를 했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건 바리새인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사람들 앞에 막 무슨 보이기 위해 기도를 했대요. 그들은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야 경건하다고 사람들이 존경할까 봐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계속 기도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지 않았어요. 자, 지금 이 엘리야 시대의 당면한 문제는 비를 주시옵소서가 이게 지금 기도 제목이에요. 아시겠죠? 비를 주시옵소서. 왜 이렇게 이 비를 안 주십니까? 비를 주시옵소서. 그런데 그 비를 준 원인이, 비를 내리지 않게 한 원인은 뭐냐? 이스라엘 백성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내린 기근이었다는 거죠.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지금 가장 들으시냐면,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대적 원수가 있어요. 그건 마귀입니다. 오늘도 마귀를 처단하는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대적을 소멸시키기를 하나님도 기뻐하시는데, 하나님이 만약에 마귀하고 다투고 싸우면 하나님이 마귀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뭐요? 마귀보다 못한, 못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마귀를 쳐부술 때 하나님의 영광은 더 드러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도 하나님도 대적 마귀를 쳐부시기를 원해요. 이 마귀가 와, 마귀가 이렇게 하는 역사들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의 역사가 뭔지를 찾아내. 아, 마귀가 지금 나를 이렇게 속이고 있구나. 하나님, 이 대적 마귀가 나를 이렇게 속이고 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마귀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인 줄 알고 내가 잘못 따라갔으니 이제 마귀의 생각을 버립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내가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이, 이 엘리야가 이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바알신이 살아계신지 대결하는 장소를 어디를 택했어요? 갈멜산을 택했잖아요. 갈멜산이 카르멜입니다. 카르멜. 카르멜이라는 말은, 카르라는 말은 포도원이라는 말이에요. 멜이라는 말은, 멜이라는 카르멜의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그 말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정원, 하나님의 포도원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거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찾고 싶었고 진실로 하나님을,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그들에게 드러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갈멜산으로 이렇게 보냈는데 갈멜산에는 뭐가 있었느냐? 무너진 제단이 거기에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은 이 제단이 이세벨 왕비가 무너뜨릴 때 하나님 마음도 같이 무너졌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을 봤을 때 이렇게 하면 전부 다가 내 백성이 어디 간다? 지옥에 떨어질 텐데.
이 백성이 전부 지옥에 떨어지면 어떡하나. 다시 이 북이스라엘도 비록 남유다처럼 성전 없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돌로 쌓은 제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엘리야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어요. 그 무너진 제단을 수축할 때 열두 개의 돌을 갖다 세웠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이 북쪽에도 열 지파가 지금 있지만 이 열 지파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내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것이고 이 북쪽의 열 개 지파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기를 원하오니 이 제단 열두 개의 돌로 쌓은 이 제단에 북이스라엘을 버리지 마옵시고 저 악한 사탄 마귀가 주장하는 바알신을 이 시간에 처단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대적 원수 마귀를 처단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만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 천국 보낼 수 있는 그 능력자임을 드러내기를 원해서 기도했을 때 기도의 응답이 금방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병이 들어서 만약에 병이 들어서 고침을 받기를 원한다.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세요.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이 병이 든 원인을 내가 제거하지 않은 한 내가 그 기도를 안 드려고 하고, 이 병이 내가 든 원인이 어디에 차, 반드시 그 집안에 있어요. 그것이. 그것을 눈물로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그거 이 원인 어디서 마귀가 꽉 붙잡고 있는 거 있잖아. 지금 그 집안에 뭘 붙잡고 있잖아. 지금 그거. 하나님, 이 마귀가 우리 집안에서 제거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집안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이 집안의 이 문제를 우리가 끊고 우리가 제거하고 하나님께 내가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 이 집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그 기도가 즉시 즉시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길게 했다, 오래 했다, 많이 했다가 내가 기도 생활했다, 내가 목사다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네가 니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느냐 이거야. 너, 너, 너의 상태, 네가 죄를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상태에서 아무리 기도를 해봤자 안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이번에, 이번 주에 기도할 것은 기도하면은 여러분이 기도하면은요 생각나게 해주신 할렐루야. 저도 잘 몰랐어요. 시간이 지나면 점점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할렐루야. 그 엘리야는 기도하면서 그걸 알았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어요. 북이스라엘이 초토화되어서 우상신으로 넘어가면은 이 북이스라엘도 하나님 백성인데 다 지옥 가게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시 북이스라엘의 종교가 아, 바알의 종교에서 여호와의 종교로 바뀌게 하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엘리야는 그 마음을 알고, 아, 하나님은 다시 이스라엘의 여호와의 종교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들어 쓰는구나. 하나님, 내가 비록 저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하고 대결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이제 두 손을 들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동안에는 뭐 결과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어, 응답해 달라고 했지만 이제 내 집안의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죄, 우상숭배의 죄뿐만 아니라 수많은 죄들을 하나씩 제거하겠사오니 나하여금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원인을 제거하게 해주시며 우리 집안의 사탄 마귀의 모든 죄가 끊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만이 드러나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됩니다. 하나님, 이렇게 나를 들어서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한 오 분 동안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